예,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저희 지난주부터 저희가 이제 여기서 예배드리면서 사실 성가대 연습하실 시간도 많지 않으셔서 좀, 어, 마음이 좀 쉽지 않으셨을 텐데 잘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매주 예배 마치고 본당에서 성가대 연습을 하거든요. 어, 빨리 내려가서 빵도 먹고 교제하면 좋지만 조금 이따 난 해도 괜찮으니 난 좀 성가대 같이 하면서 하나님 찬양하면 좋겠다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남아서, 그죠? 이쪽으로 오시면 네, 됩니다. 아, 성가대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또 함께 우리 하나님 찬양하는 교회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방금 얘기가 맞아 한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제가 잘 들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 함께 봉독한 본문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있습니다. 십삼 장에는 일 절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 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쭉 이제 이어집니다. 십삼 장에는 비유라는 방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천국을 설명해 주신 내용이 이제 다 모여 있어요. 마태복음에는 이제 천국이라는 표현, 하늘나라라는 표현을 쓰지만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이제 유대인들이 함부로 쓸 수가 없어서 하늘나라로 이제 표현을 바꾸다 보니 천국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누가복음이라든지 다른 복음서에 나오는 하나님 나라와 이제 같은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여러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데 그 유명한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도 나오고요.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도 나오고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유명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모든 비유의 말씀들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다 모여 있습니다. 비유라고 하면 어떤 현상이나 사물을 설명할 때 이거는 A다, 저거는 B다 이렇게 직접 설명하는 게 아니고 다른 비슷한 현상이나 사물에 이제 빗대어서 설명하는 게 비유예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실 때, 자, 잘 들어. 하나님의 나라는 A야. 다른 소리 하는 사람들 말 들을 필요 없어. 하나님의 나라는 B야. 다른 말 듣지 마. 이렇게 안 하시고 비슷한 현상이나 사물에 빗대어서, 애둘러서 설명을 하셨을까요? 크게 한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인간의 언어로 규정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가 삼 차원 공간에 살잖아요. 시간까지 생각하면 사 차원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의 인식 수준은 우리가 경험하는 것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우리가 경험하는 것만을 표현합니다. 경험하지 않은 것을 지칭하는 언어가 없어요. 그런 어휘가 없죠.
경험해보지 않은 것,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우리의 언어로 표현한다? 불가능합니다. 그걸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인간의 언어로 딱 단정지어서 한마디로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주변을 보시면서 저기에 좀 빗대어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랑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 빗대어 말하면 그래도 하나님의 나라랑 비슷할 것 같은데 하는 것들을 이 땅에서 찾아서 빗대어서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이미 각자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정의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 이미지가 다 있었어요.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나온 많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날이, 저 로마 제국이 무너지는 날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날이지 생각한 사람도 있었고요. 어떤 사람들은 로마 제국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왕들이 다 심판당하고 구약시대, 그 사사시대와 같이 정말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을 통치하시는 그때가 오면 그게 하나님의 나라야 생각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저 이방인들이 다 심판당하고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보란듯이 구원받는 그날, 그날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이미 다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한마디씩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A다, B다라고 직접적인 정의를 내리시면 불필요한 논쟁에 휘말리실 수 있는 거죠. 어차피 인간의 언어로 설명할 수도 없는 개념인데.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 논리적으로 조목조목 설명하지 않으셨어요. 어느 누구도 한 단어, 한 문장으로 그 나라를 정의할 수 없도록 비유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의 설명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특히나 본인들 나름대로 천국에 대해 이미 갖고 있는 생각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며 받아들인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거라고 저런 거라고 하는 생각을 했으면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그게 아니었구나 하고 내 생각을 수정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자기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그럼 하나님의 나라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에 대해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쭉 비유를 들려주시는 중에 중간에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밭에 감추인 보와 좋은 진주를 찾은 진주장사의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이렇게 설명해 주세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주 짤막한 한 문장으로 천국을 설명해 주십니다. 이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은 자기 밭에서 농사를 짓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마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밭을 임대해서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당시에는 이런 소작농들이 많았거든요. 다른 사람의 밭에서 농사를 짓고 수확물의 일부를 주인에게 주고 나머지는 나와 내 가족이 먹는 그런 계약을 하는 소작농들이 많았어요. 이 비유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일상에서 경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밭을 갈다가 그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지금으로는 뭐 어떻게 땅에다가 그 보화를 숨겨두냐, 다른 사람이 파가면 어떡하려고 싶지만 그 당시는 그렇지 않습니다. 당시에는 오히려 가장 안전하게 내 소중한 물건, 보화를 보관할 수 있는 곳이 오히려 땅이었다 그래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에서도 그 책망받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 달란트를 어디에 숨깁니까? 땅에 감추었다. 귀한 것은 땅에 감추는 거예요. 나만 아는 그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곳에 안전하게 보화를 감추려고 땅에 감추고, 비유 속에 이 사람은 누군가는 밭에 감춘 것인데 가끔씩 그 보물의 주인이 갑자기 죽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밭에 감추어져 있는 그 보물의 존재에 대해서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죠. 그 사람이 죽은 후에 그 밭은 다른 사람의 소유가 되겠지만 그 밭을 넘겨받은 사람은 내 밭에 어디에 보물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오랜 시간 밭에 묻힌 보물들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들이 간혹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에서 빗대어 설명하는 게 좋을까 찾으시다가 그런 상황을 떠올리시는 거죠. 어떤 밭을 빌려서 농사를 짓던 사람이 보물을 발견했다. 그러나 그가 발견했다고 해서 그 보화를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밭 주인이 따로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급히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현금을 마련해요. 물론 그렇게 하기 전에 자기가 발견한 그 보화를 또 다른 곳에 옮겨서 잘 묻어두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 밭 안에서. 그리고 내가 마련한 그 재산을 가지고, 현금을 가지고 밭 주인을 찾아가 주고 그 밭을 사는 거예요.
이 계약을 할 때 내가 당신의 땅에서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라고 말했겠습니까? 당연히 안 하죠. 그러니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은 주변 사람이 볼 때는 미친 짓이었을 겁니다. 알 수가 없는 행동이었겠죠. 왜 난데없이 집도 팔고 다 팔아가지고 저 쓸데없는 밭을 산대? 지금처럼 그냥 계약해가지고 농사 짓고 먹고 살면 되는데 뭐하러 저렇게까지 한대? 라는 소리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는 그 밭에 보화가 있는 걸 알거든요. 내가 발견한 보화와 내 재산을 비교해 봤겠죠. 그죠? 이 보화를 내가 갖는다면 내 재산보다 더 낫다 판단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 집에 가서 재산을 다 정리하고 그 밭을 산 거예요. 그 안에 보화가 있는 것을 아니까. 이어지는 두 번째 비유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진주 장사에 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 속에 나오는 사람은 평소에도 정말 좋은 진주를 찾아서 열심히 다니던 상인이에요. 장사도 하지만 어디 좋은 진주가 있다 그러면 가서 보고 가서 보고 가치가 있는지 따져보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렇게 열심히 진주를 찾던 중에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을 합니다. 자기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내가 발견했던, 심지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진주들보다 그 하나가 더 가치 있는, 말 그대로 극상품의 진주였어요. 다른 사람들이 그 가치를 알기 전에 내가 이걸 가져야겠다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삽니다. 그가 판 모든 소유에는 당연히 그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진주들도 다 포함되었어요. 진주장사는 그가 발견한 그 극상품의 진주 하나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거는 겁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했으니까. 이 두 가지 비유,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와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한 이 진주 장사의 비유가 강조하고 싶은 것, 말씀하고 싶은 것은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자신이 모든 것을 내어놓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붙잡아야 할 만큼 귀한 것이다. 이 비유를 듣고 있는 사람들 생각에 내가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른 말을 예수님이 하시네 라고 했더라도 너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만큼 귀하다라는 걸 강조해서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이죠. 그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그 나라를 반드시 차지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공통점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을 비교해보면 차이점도 있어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어떻게 그걸 발견했습니까? 우연히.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농사를 그냥 열심히 짓다가 갑자기 발견한 거예요. 반면에 값진 진주를 발견한 장사는 어떻습니까? 평소에도 좋은 진주를 찾아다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다가 정말 좋은 진주를 찾은 것이죠. 농부는 수동적으로 어쩌다가 천국을 발견했다면 진주 장사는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그 천국을 찾아 헤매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좀 불공평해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도 모르고 사는데 그냥 우연히 그 나라를 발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농부는 그냥 일상을 살며 열심히 밭을 가는데 밭을 갈던 그 쟁기 끝에 뭐가 턱하니 뭐가 걸려요. 꺼내보니 갑자기 보화가 나와요. 이런 것처럼 그냥 일상을 살고 사람들을 만나고 그냥 이런저런 일들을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는 분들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이런 경험을 했을 거예요. 예수라는 사람한테 가면은 병을 고쳐준다더라. 예수라는 사람한테 가면은 맛있는 빵을 준다더라. 그냥 그래서 갔는데 그 자리에서 천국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평소에 참된 진리가 있을까? 죽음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내세는 무엇이고 종교는 무엇일까? 깊이 고민도 하고 생각도 하고 마치 구도자와 같은 삶을 사는 중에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좋은 진주를 찾아서 날마다 헤매던 끝에 값진 진주를 발견한 그 사람처럼 뭔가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시도 저런 시도를 해보는 분들이 계세요. 남들은 괜찮다 하는데 내가 아는 나의 모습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고 어쨌든 이 죄책감을 한번 좀 떨쳐보기 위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만약에 신이 있다면 내가 그 신에게 좀 나아갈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 여러 시도를 해보는 중에 또 천국을 발견하는 분들도 계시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자들은 각자 다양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 그 나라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비록 서로 다른 기회와 방식을 통해서 그 하나님 나라의 소식을 듣게 되지만, 복음을 듣게 되지만, 실제로 그 나라의 백성이 된 분들은 그 복음에 대해 똑같은 반응을 보인 사람들입니다. 이거구나 라고 그 가치를 찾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과 그 나라를 바꾸는 겁니다.
그들은 값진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그 밭을 사기 위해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요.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사기 위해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내다 팝니다. 복음서에서 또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하게 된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그래요. 나를 따르라 하신 그 한마디 말씀을 듣고 그물을 버려둡니다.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세관에서 일하다가 일상을 사는 거죠. 그러다가 나를 따르라는 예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연히 천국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즉시 그 자리에서 일어나 예수를 따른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그런데 각자 다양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 천국 복음을 들은 이후에 사실 그 천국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을 봤어요. 그런데 그분이 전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천국의 백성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한 끝에 예수님 앞에까지 오는 데는 성공했지만 마지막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돌아간 사람도 있었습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 말씀에 걸려서 넘어지고 고개를 숙이고 돌아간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게 된 경위가 어떠하든지 우연히 들었든 아니면 내가 열심히 찾아 헤맨 끝에 그 진리를 발견했든 간에 상관없습니다. 내 귀에 복음이 들렸을 때 그 복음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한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천국의 가치를 알아챈 사람들만이 내 모든 것과 바꾸는 한이 있더라도 그 나라를 차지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고백하고 배우는 개혁파 신앙 고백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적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시작돼요. 그러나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을 아, 그렇다면 내가 할 건 아무것도 없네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셔야 되는 모든 일은 예수께서 다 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다 이루신 그 일의 가치를 발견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다 이루신 그 천국의 복음을 들을 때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감추어져 있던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보게 하신 그 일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동안 내가 가치를 두고 살았던 모든 것이 지금 내 귀에 들린 그 하나님 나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그동안 내가 애써 무엇인가 의미 부여했던 그것이 참 헛된 것이구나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내가 그동안 목매고 살았던 그것의 허무함을 우리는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기꺼이 하나님의 나라를 택하게 되는 것이죠. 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판단할 것이 아니라 나의 가치관과 세계관을 하나님의 나라에 맞춰 바꾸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제 아무리 천국 복음을 듣고 아, 천국에 대해 이렇대 저렇대 하는 우리가 그 개념을 배운다고 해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밭을 갈다가 보화가 들어있는 상자에 쟁기가 걸렸다고 해도 이거 뭐야? 아, 귀찮게 왜 이런 게 생겼어? 하고 그냥 그 상자를 열어볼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흙으로 덮어버린다면 아무 의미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보잘것없는 미약한 모습으로 시작했다고 해서 그 나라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데? 라고 해서 그 천국이 별것 아닌 것으로 되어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 모든 소유를 팔아서라도 반드시 붙잡아야 하는 그 어떤 것이죠. 그 나라는 우리가 어떤 물건을 취미생활로 하나 둘 모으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도 한번 갖고 있어 볼까? 이럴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도 아니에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그냥 이왕에 안전하게 그냥 있는 게 좋으니까 한쪽 발을 그냥 하나님 나라에 좀 걸쳐도 볼까? 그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지 못하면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가 헛된 것이 됩니다. 그 나라는 나의 모든 것과 바꾸어서라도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 가치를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창립 기념주일 맞아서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을 냅시다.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살아봅시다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제대로 알아야 올바른 열심을 낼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모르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가치를 알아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것이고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을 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또 다른 기도 제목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보이는 것들에 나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늘 기억하게 하십시오. 날마다 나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의미 있고 가치 있고 그것이 나에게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그렇게 우리가 그 가치를 제대로 알고 그리고 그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정말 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참된 성도, 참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에 함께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많은 비유들을 들려주셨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이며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하는 것인지 또한 비유를 통해 가르쳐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아둔하고 미련하여 주의 말씀을 잘 깨닫지 못하고 또 알아채지 못하는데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마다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의미를 잘 깨닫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제대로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소중하며 그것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제대로 알게 하시며 그 가치를 알고 주의 전을 사모하는 귀한 열심을 올바로 나타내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필요하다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려서라도 그 나라를 반드시 붙잡는 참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찬양하면서.